제 이름은 장금이.
아, 왜?
제가 오늘 삼겹살을 구워드리죠.
<laughs>
아, 장금이!
뭐 바르는지 알아요?
똥짱.
고추장 같이 보이는데 <laughs> 이건 지금 쌈장을 미치도록 바르고 있어요.
예, 나는야 장금이.
그리고 우리가 <laughs> 양파 이런 거를 다 조용해.
야, 미친 새끼야, 많이 넣지 마. 야, 데비마마 쌍년아 꺼져보라고.
짧은 영상인데 <laughs> 데뷔 봐봐 쌍년. 야, 이거 완전 붉게 나와. 야, 뒤집어.
야, 나와봐. 야, 이거 뒤집으면 안 돼.
왜?
불판상에 구라야. 야!
<laughs> 불만상에 구라네.
아, 아 미친 새끼야, 꺼져봐.
여기 데비마마 둘이
데비마마 너 족병신 같네. 장금이.
지금 겁나 무섭습니다. 양파! 양파!
야, 불이 녹았어. 너?
이런 씨바!
구라야.
아, 그래요?
몽염.
저도 장금이가 되죠. 이세의 장금이. 아, 망쳤다.
씨발 새끼. 장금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 버섯의 향을 배게 해주지. 씨발 삼겹살 새끼. <laughs> 냄새 지려. 와. 오나미 따라잡기.
<laughs> 아, 얼굴이 안 비쳐.
아, 또 씨발. 젓가락으로 왔어.
야, 여기에서 마치자.
안 돼, 안 돼.
장금이.
장금이의, 장금이의 요리는 끝나지 않았어.
끝났어.
안 끝났어, 봐봐.
뭘 봐. 어, 냄새 고소하다. 아, 존나 좋아.
와우! 거기.
<laughs> 뭐해.
아, 이거 올라가 있었구나.
<laughs> 왜 뒤에를 계속 돌아봐? 귀신이 있을까봐?
아니, 누가 방금 뒤에서 기침했어.
만민기.
나 아닌데?
뚜두두.
나 아닌데? 나 기침 소리 들었는데?
니 장애가 뭐야 이거 잠깐만 봐봐. 가방
야, 버섯 존나 노릇노릇하게 익었네. 먹어봐.
야, 이제 이거 끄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거 먹어봐.
싫습니다. <laughs> 장금이 만든 거 존나 싫어요. <laughs> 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먹어봐, 진짜. 내가 먹는다.
아, 나 좋아. 아.
진짜 황금빛이야.
음.
<laughs>
환상의 맛이야.
상상의 맛은
왜 얼굴 안 비치고 있어?
<laughs> 검은색이야.
<laughs> 어, 올리게요.
더 올리게?
내 얼굴 비치게 해줄게.
나 안 미칠까? 저? 왜?
<laughs> 존나 극혐이야. <laughs> 야, 그러고 보니까 동영상 찍을 때 후레쉬 안 켰잖아.
뭐 하는 겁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